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촬영이 있어서 촬영을 갔다가 조금 늦게 끝났어요. 씻지 않고 뒹굴거리고 있는 중입니다. 집에 있을 때는 보통 TV 보거나 아니면 게임 하거나 책 보거나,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할 거 없어서 일단 인터넷 쇼핑을 조금 해볼까 생각 중인데, 심심할 때 보는 사이트가 있어요. 외국 사이트예요. 그래서 상품들도 볼 수 있고 약간 매거진처럼 만들어놔서 이번 시즌에는 이런 샌들들이 너무 예쁜데 샌들들도 다 이렇게 굽이 있는 어글리 슈즈처럼 다 나오더라고요. 이번 시즌에는 카고 팬츠랑 그다음 네온, 화사한 컬러들이 이번 시즌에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씻고 왔어요. 내일 또 중요한 촬영이 있는데 자기 전에 관리를 좀 하고 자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제 화장대에 또 앉았습니다. 피부 트러블을 가라앉힐 수 있는 이제 크림을 바를 건데요. 바로 이거예요. 이게 바로 유산균 크림이에요.
유산균 크림 진짜 처음 들어보죠?
네.
제가 주변 사람들한테 다 유산균 크림 알아 했더니 어? 그러더라고요. 네, 제가 설명을 했어요. 봐봐요.
처음 들어보시죠? 저도 유산균 크림이라는 걸 처음 들어봤는데 이 유산균 크림이 유산균 회사에서 만든 제품이래요. 유산균 발효 이제 특허 성분인 이제 락토패드가 피부 안에서 유해균을 죽이고 그리고 유익균은 이제 살려서 피부 환경을 건강하게 만들어준대요. 이게 쉽게 말하면 저희가 장 건강을 위해서 유산균을 먹잖아요. 그게 이제 피부에 나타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
피부의 트러블과 그리고 피지 분비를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한대요. 그래서 저같이 이제 피부가 뒤집어지시는 분들이 쓰기 좋은 이제 크림일 것 같고, 바를 때 엄청나게 빨리 흡수돼서 끈적이거나 저같이 건성이지만 리치한 제품을 쓰지 못하시는 피부들, 그리고 수분 부족형 아니면 지성이신 분들까지 쓰기에 딱 좋은 그런 크림이에요.
반짝해졌죠?
저는 이 트러블을 완화시켜주는 크림을 발랐으니 good night 하러 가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
근데 진짜 신기한 게 아침부터 광나지 않아요?
<laughs> 저 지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샵에 메이크업을 받으러 왔어요. 좀 부어있어요 오늘. 어제 좀 뭘 먹고 자서 그런가?
<laughs> 맨날 보여서.
어제 제가 유산균 크림 바르고 잤거든요.
아, 그래서 이렇게 광나는구나.
네. 피부 되게 좋아 보이지 않아요?
어, 평소와 다르십니다.
그죠? <laughs> 피부 진짜 좀 메이크업 베이스 잘 받은 것 같아요. 그죠?
응, 응. 건조함이 전혀 없는데.
그쵸?
응.
메이크업을 완전히 다 끝냈어요. 예뻐졌죠? <laughs> 아침과 사뭇 다른 이 모습. 유산균 크림을 바르고 자길 잘한 것 같아요. 어쨌든 저는 촬영장으로 가서 열심히 촬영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.
보통 다들 트러블이 어떨 때 나요?
드라마 촬영 밤새고 바로 화장한 채로 자다가 일어났다가 막 계속 막 그런 식으로.
네, 아, 그렇지.
네.
아,
저는 근데 요즘에 좀 계속 나와 있어가지고 되게 스트레스 받고 있거든요.
가져다 써요.
네.
<laughs> 가져다 써요.
가져가야겠어요.
아니, 저도 이제 피부가 좀 건성인데도 진짜 리치한 제품을 쓰면 두껍게 발라놓고 피부가 좋은 것 같으면서도 좀 얼마 있다 바로 이제 트러블이 오히려
맞아요. 맞아요. 맞아, 맞아.
트러블이.
일어나요. 근데 이 크림 같은 경우는 정말 금방 흡수돼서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아요.
발라볼까요?
네, 발라볼까요?
냄새가.
냄새가 약간
요구르트 냄새 나요?
안 나요. <laughs>
아, 어떤 느낌인지 이제 발라보니까 알겠다.
네, 알겠죠?
네.
이게 진짜 되게 완전 크림 제형인데 바르면
오, 그죠?
되게 가볍게 발려요.
네.
여름에 왜냐면 피지 때문에 트러블 나는 경우도 진짜 많잖아요. 근데 이 크림 같은 경우는 피부 그 피지 분비 완화를 좀 해준다고 해서 그게 좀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.
언니 아침에 피부 그 반짝반짝한 상태가 뭔가 지금 저도 그런 것 같은 기분인데?
광나죠?
약간 막 같은 게 생긴 느낌?
진짜 흡수가 빨라서 답답하지도 않고 이제 수부지, 피부지요.
수분 부족.
수분 부족, 지성 이런 피부한테 진짜 딱일 것 같아요.
지성.
아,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 전문기관에서 여드름 피부 사용 적합 임상 완료까지 이제 피부 자극 테스트도 완료를 했다고 합니다. 더욱 믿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여름은 피지 분비도 많고 트러블이 잘 생기는 계절이잖아요. 이번 여름엔 트러블이 생기는 여러 원인을 미리 예방해서 맑고 깨끗한 피부로 거듭나 보세요.